자, 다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편에는 어, 스네이크 핏을 돌았고 지금은 이제 해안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안을 가기 전에 우선 생각해야 될 거. 이 캐릭은 십오 룬쿨을 할 것 같은데요? 죽을 것 같지 않은데? 일단 버서크 레이지 갖다 버릴게요. 저는 버서크를 자동으로 킬 수가 있어서 우선 해안에 가기 전에 항상 체크해야 될 거. 음, 제 마저가 몇 칸이냐, 마저가 몇 칸인지를 생각하시고, 어, 최소 아무리 못해도 두 칸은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럼 일단 어떤 게 가장 좋냐? 어, 만약에 내가 아티팩트가 하나도 없다라는 가정하에서 우선 반지, 그 다음에 음, 망토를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반지가 아무리 좋은 거 떠봤자 뭐 슬래링 이런 거 뜰 거거든요. 한쪽은 슬래링 끼시고요. 한쪽은 마저 반지 끼세요. 최대한 세 칸 맞추면 가장 좋고, 일단 이 정도 레벨 되면은 마저가 한 칸 공짜로 올라가 있었을 거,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세 칸이 맞춰지면, 아니면 두 칸이 맞춰주면 이제 해안을 공략, 공략할 수 있습니다. 이 해안도 사실상, 자, 솔, 자, 음, 똑같은 위치 lair에 있어요. 자, lair에서 자, 솔을 검색해서 가, 가고 아이템도 확인을 하고요. 그래서 좋은 아이템은 어, 플레임 완드 하나 있으면은 좀 더 좋습니다. 어, 왜, 아, 자, 이제 제가 왜 마저를 맞추려고 했냐면, 여기 보면 아바타송 이라는 매혹이 있습니다. 이게 세이렌 같은 그런 친구예요. 이 나가 멀포크인데, 멀포크가 노래를 불러요. 이 노래를 부르면 매혹에 걸려서 이 친구를 계속 따라갑니다. 그죠? 이 미친, 이 친구 계속 소리, 이 소리 나는 거 봐. 이거 극혐이야. 이걸 쓰면 제가 도망 못 가게, 자기 자신과 일정 간격이 벌어지지 않게끔 하는 능력입니다. 정말 그지 같죠? 어, 상점. 제가 지금 돈이 많아서 일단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와, 야, 이거 뭐야? 와, 야, 관통 crossbow가 있어? 와, 처음 봤다. 저도, <laughs> 저도 이, 이런 게임 하면서 처음 봤네요. 이 게임 하면서 저런 옵션에 crossbow가 있구나. 어, 그건 몰랐네. 예, 저도 모르는 게 많은. 아, 니콜라. 니콜라.
와우. 전기저항 없는데? 자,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전기 공격을 쓰고요. 저는 전사, 중갑전사라서 크게 상관없습니다만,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쉴드도 대방패가 안 떴네. 원래 저기서 뜨는데 대방패가 안 뜨고 그냥 일반 쉴드만 떴네. 음, 뭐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긴 하지만, 니콜라 같은 경우에는 중갑전사가 아니면 무조건 죽습니다. 대부분 죽어요. 어, 전기저항 없으면 많이 힘든 캐릭터, 힘든 적이고, 전기저항이 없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여기 이제 아이템을 확인해 봅니다. 아이템 확인해서 블링크, 블링크로 다가가도 되고, 일단 뭐 포션 드실 수 있으면 포션 드시고요. 어, 포션 중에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와, 저는 resi potion이 없네요. 이제 레지스트리, resistance인가요? 레지스트리스트인가? 하여튼에 그 여기 resistance 어, of potion이 있어요. Potion of resistance라는 포션이 있는데 그걸 먹으면은 저항이 한 단계씩 올라갑니다. 뭐 일단, 일단 쉽게 잡았는데 뭐 그거는 내가 강해서 어쩔 수 없는 거고, 그 물약을 마시면, 아, 좀 오세요. 그 물약 마시면 전기 저항이 생깁니다. 예, 그거 빨고 상대하시면 되고요. 자, 책상점 롱 블레이드 필요 없습니다. 들어가. Digging은 사실 초반에 정말 사기적인 오-, 능력을 자랑하긴 하지만, 자, 일단 이거 갖다 버릴게요. 햇. 햇 버리고, 음, digging이 진짜 좋지만 후반에 가면 digging을 뚫을 수 있는 벽이 없습니다. 음, 그래요. 벽이 없, 없고요. 자, 해안에서, 아, 근데 나 너무 세가지고 이게 강자에 맞나 싶어. 나중에 한번 다시 찍, 와, 보셨죠? 이런 곳입니다. 일 대일이어서 살았네요. 방금 전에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에이비 키고 에이에이 킨 다음에 뚜까 패거나 아니면 텔레포트로 도망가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일단 상점이 뭐 그렇게 좋은 상점들이 뜬 건 아니고, 데스야크랑 얘 뭐야, 폴리포머스, 폴리페무스, 주의 깊은 양식이, 어, 이럴 때는 이 친구만 루이스까지 미쳤죠? 자, 여기 내려가지 마세요. 일로 내려가지 마시고 다른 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굳이 다른 거기로 내려갈 필요 없고, near starving 조심하시고요. 좀 위험한데? 네, 올라가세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도망 다니시는, 도망 다니시는 게 중요하고, 일단 인-, 인챈트 웨폰 부브랜드는 이제 사실 쓸 필요 없고, 어, 인챈트 웨폰, 아, enchant weapon enchant weapon이네요. 제가 브레, 잘못 봤습니다. 예. 브랜드 웨폰이랑 헷갈렸습니다. 이 친구들 최대한 어, 아, Sleepy Dreamship. 야, 왜 이렇게 자냐? 드림십은 이제 슬립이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피통 채웠다가 다시 내려오고, 이거 반복하시면 됩니다. 음, 독장도 사실 필요 없고, 이제 마저 반지는 갖다 버립니다. 데스야크도 이제 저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어, 여기는 물 필드가 많기 때문에, 물 타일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물에서 싸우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제 내가 마법 저항이 낮으면은 이 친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에, 야, 뭐야 이거, 물에 가게 되거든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조심하시고, 자, 이 친구 석화빔을 쏘는 친구라 더 조심하셔야 되고요. 뭐야? 뭐야? 무슨 로우가 떴던 것 같은데. 자, 루이스. 루이스 일 대일 해야죠. 아까 전에 폴리페무스도 있었고. 야, 방패 내놔. 하... 자, 이제 잘 생각해봅니다. 라지 쉴드를 챙겨갈까? 아니면 쉴드를 챙겨갈까? 음, 방패술이 십오긴 하지만 당연히 라지 쉴드입니다. 여러분들 라지 쉴드가 제일 좋아요. 이십오 정도 돼야지 뭐 저해도가 없다는데, 나 지금 슬레가, 제가 슬레가 구슬레예요, 구슬레. 이러면은 뭐 형님 구슬레인데 뭐 저해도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라지 쉴드로 다 막아내면 되지. 라지 쉴드가 최고야. 좀 쉽게, 너무 쉽게 잡아서 좀, 어, 좀 걱정이긴 하네요. 자, 원래는 이런 애들 보면은 이 플레임 같은 거를 이렇게 쏴주면은 이 친구 시야가 가려집니다. 이 친구 시야가 가려져서 야야 들어가. 저한테 헛, 헛짓거리를 못하게 되는데, 어, 또 그렇진 않네요. 어휴, 형님 returning이네요. 작작 쏘세요. 들어가시고, 하, 물 좀 그만 들어가세요, 제발요. 에?
자, 이러면은 시야가 가려져서 저한테 올 수밖에 없어요. 아, 들어가세요. 형님. 네, 나이스. 딱 지가 알아서 맞춰서 오네요. 자, scatter shot 필요 없어요. 이제 scatter shot 안 죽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엔터 위에 보면은 음, 그 돈 표시가 있어요. 자, 메모장을 켜드릴게요. 이 표시, 아이 뭐야, 이거 이 표시 있죠. 이거 이거 오어 표시기도 한데 이게 이거를 shift가 아니네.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어, 깜짝이야. 자, 이, 아, 이 표시 있죠? 이 표시. 이 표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아이템 창이 뜹니다. 그러면은 야, 너 뭐 안 줄래? 이렇게 뜹니다. 필요 없는 거 주지 마세요. 야, 마저 반지 뭐하러 쓰냐, 뭐 이런 거, positive energy, int 이런 거 필요 없죠. 아이스 뭐 이런 거 안 줍고, 뭐 대충 이런 게 있다고 치고, 지금 당장 급한 게 아, 마비, polymorph, random, scatter shot, enslave, 뭐 분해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다 갖다 버리고, 뭐 이 정도만 이렇게 자기가 별로 원하지 않는 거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나 죽지 않습니다. 예. 자, 이 친구 water imp 어떻게 잡아야 되냐. Water imp 지금은 저한테 붙었지만 사실 이 친구가 가장 귀찮아요. 이 친구한테는 플레임 쏘면 됩니다. 플레임이 최고예요. 자, 벌써 이 층에 도달해 버렸고. 자, 만티코어. 어, 야, 상점이 ration 상점인데, 제가 만약 ration이 좀 없으면 ration을 활용하는 상점에서 ration을 사도 크게 뭐 안 좋은 점 없으니까 페널티가 생기는 거 아니니까. 자, 롱 블레이드 또 떴네. 롱 블레이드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친구가 알아서 오게끔. 바다를 건너는 친구들이 무조건 여기는 다 바다를 건너는 친구들밖에 없거든요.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번에 여러 마리 잡을 수 있도록. 아, 아니 어떻게 여기는 어떻게 된 게, 형님? 아픈데요? 아픈데요? 형님 아픈데요? 이거 어떻게 된 게, 내가 무슨 말 하려고 했지? 어, 저기 뭐야, 어, 이 진이네? 이, 이 크라켄은 그냥 이런 식으로 죽이면 됩니다. 들어가, 들어가. 아, 뭐야 이거 메모장 뭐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메모장을, 아, 키고 있었네. 메모장을 키고 있었네. 아, 이거 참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아, 죄송합니다. 어디 아티팩트 무기가 하나도 안 뜨지? 저 저기 어, 못 가니까 하늘에 날아가서 갈 수 있는데, 음, 일단 천천히 가도록 하죠. 형님. 근데 게임 화면이 작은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 게임 화면 늘리기가 많이 힘듭니다. 아니면, 아이고 아이고, 아니면 컨트롤 키를 조금 늘릴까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이 정도면 좀 괜찮나요? 제가 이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서 이 정도면 괜찮으려나? 우선 인챈트 웨폰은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구각 무기가 있기 때문에 뭐 그다지 필요가 없고, 블링크 스크롤 무조건 사주고요. 매직 매핑 사줍니다. 그 다음에 어, enchant armor, enchant armor 사셔서 인챈트 아머 다른 데 쓰지 마세요. 나중에 발트, 자, 일단 필요 없는 거 갖다 버리고요. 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인챈트 아머는 어, 방어구를 강화해 주는데, 이제 후반에 저 뭐야 어, 황금 드래곤을 잡을 거예요. 황금 드래곤이 주는 갑옷을 어, 형님 들어가시고, 야, 황금 드래곤이 주는 갑옷으로 바꿔 낀 다음에 거기다가 풀강화를 때려 버릴 겁니다. 아, 돌아가니까 좀 힘드네. 도망가기, 돌아가기 좀 짜증나는데, 이거 뭐였죠? 아, 소모품. 자, 이런 식으로 상대해주면 되고요. 어, 창을 드네. 일단 무기상점, 구데기 상점이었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이 터틀이 두 칸 창 공격이랑 똑같아요. 이거 좀 계속 생각하시고, 어, 지금은 뭐 별로, 별로 강한 적이라고 생각되지 않지만, 지금 사, 일단 사 층에, 사 층입니다. 사 층. 그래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사 층에 가시기 전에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삼 층이에요. 지금 삼 층인데, 아, 나 뭔가 자신이 없어. 너무 힘들어. 아, 이거 죽기는 조금 아쉽고 뭔가 더 하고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볼 게 없나? 지금 갈 수 있는 선택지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오 층까지 다 돌았죠. 발트는 일 룬을 먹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어, 이 스네이크 피트에 가서, 뱀굴에 가서 이 룬을 먹었지만 룬을 안 먹었다는 가정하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삼 층까지 왔는데 사 층은 급이 달라요. 아까 전에 어, 이, 이 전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뱀굴 사 층부터는 몹이 미친듯이 밀려옵니다. 강한 적도 나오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무조건 해안도 사 층에 가면 강한 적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사 층에 가지 않고요. 어, 스네이크 피츠 돕니다. 스네이크 핏도 삼 층까지 돌아보고, 어, 스네이크 핏이 뭐 좀 더 괜찮다 싶으면 사 층까지 내려가서 일 룬을 먹고 다시 해안으로 오시면 되고요. 뭐, 뭐 반대로 내가 스네이크 핏을 먼저 갔는데 삼 층까지 돌, 돌다 보니까 아, 너무 힘들어. 그러면 해안가 다시 오셔서 해안가 삼 층까지 돌고 괜찮으면 사 층 내려가 보고, 어, 힘들면 뭐 힘들어도 어쩔 수 없어. 일단 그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힘들면 다른 층 삼 층까지 갔다 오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이렇게 봐봐. 나도 모르게 이렇게 홀딩을 당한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긴 뭐 어떻게 뭐 텔레포트 찢어야 되는데 지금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내가 지금 몬스터를 지금 한 마리 딱 잡았어. 그럼 이 상태에서 텔레포트를 찢는다? 그럼 드-, 그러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몬스터가 있는 곳으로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든 여기서 나가야 돼. 일단 포그를 까는 게 사실상 블링크를 아끼는 가장 좋은 지름길이에요. 근데 포그가 더 중요할 수도 있어. 왜냐? 포그는 지금 한 장밖에 없잖아. 그러면은 블링크를 쓰는 게 가장 좀 더 편하겠죠. 근데 블링크가 좀 더 아까워. 그러면은 뭐 피어나 그런 걸 찢어야 되는데 이 다행히도 좋은 수단이 있네요. summoning이 있으니까 summoning 써서 일단 몸빵 시키고 저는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잡아도 되긴 하지만 지금 방금 전에 어 뭐 날리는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여기 올라가서 피통 채운 다음에 다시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예, 이거 움직여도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몬스터들을 유도, 유도하는 겁니다. 내가, 아, 씨바. 아, 씨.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런 거는 이제 저도 좀 생각하기 힘든 장면인데, 하... 네, 이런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왜곡 무기를 들고 있었던 걸 제가 체크 안 한 제가 잘못이니까 이게 어비스에 올 수 있지만 지금 스펙에서 충분히 살아나가 나갈 수 있어요. 특히 미노타우루스이기 때문에 뭐 이 층에서 죽을 일 거의 없습니다. 예, 여기서 가장 조심해야 될 건 뭐냐? 변이를 안 걸리고 나가는 거예요. 이제 제가 나중에 변이를 또 선명, 설명해 주겠지만 이게 어, mutation beam을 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그 친구들이 이제 변이 빔을 쏘면은 제가 변이에 걸립니다. 대부분 안 좋은 변이에 걸려요. 네, 이 친구 말하자마자 나오네. 이 친구가 어, 변이를 쏩니다. 변이빔 쏘면은 변이가 걸립니다.
자, 일단 좁혀주고요. 자, 이렇게 섬뜩한 빛, 빛과 함께 박동했다. 이러면은 변이가 걸립니다. 자, Shift A를 누르면은 지금 현재 제가 어떤 mutations에 걸려 있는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보라색으로 이렇게 뜨죠? 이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 문장은요, 제가 기본적으로 이 캐릭터를 고르면 가지고 있는 변이고, 그 밑에 보라색 변이는 일정 몹, 일정, 일정 수의 몹을 잡으면 이 mutation이 사라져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빨간색 변이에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안 좋은 거고 사라지질 않아요. 음, 자세한, 어, 형님, 뭐 리치는 뭐 지금, 하, 지금 나오면 뭐 거의 경험치에 불과하지만, 뭐 빨간색 변이, 일단 빨간색 변이에 관련해서는 제 나무 위키를 참, 참조하시면 거기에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거기서 잘 보시고, 아, 이런 변이가 있구나. 주의하셔야 할 변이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뭐 그렇게 무섭진 않네요. 지금 상황에서. 에... 아, 변이가 무서운 거지. 아, 자, 이 친구가 아마 이쪽으로 올 거라고 생각되는데, 형님, 예, 빨간 변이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뭐 엠피 깎이는 거 정도는 별거 없죠. 뭐 이런 웨폰 같은 것도, 아, 나오네요. 바로 나오네요. 자, 이렇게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비스 문이 나옵니다. 어비스 문이 나오니, 나오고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흰 색깔로 되어 있잖아요. 빛이 비추는 겁니다. 빛이 비추니까 뭐냐, 밖으로 나가는 출구예요. 빛이 안 비춰지고 좀 약간 보라 색깔로 좀 더 어두운 색깔로 되어 있는 문이 있는데, 그거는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어, 문이니까 잘 생각하시고, 이 흰 색깔 문을 통해서 위키를 누르시면, 위로 올라가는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선 자벨리너부터 벌써 이름부터가 다르죠? 이 친구가 칠 강 외국 무기를 들고 있었네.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로브 같은 거는 사실 뭐 먹어봤자예요. 아무리 좋아봤자 제가 끼고 있는 플레이트의 아머에 발도 못 낀, 볼, 발도 못 미칩니다. 저는 그냥 일반 플레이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도 안 좋아요. 아, 형님 그냥 빨리 오세요. 이거 걸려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네. 자, 가서 뚜갑 해줍니다. 이런 나쁜 친구. 아, 한번 껴보긴 하, 하죠. 어, 형님? 과연 무슨 로브일까? 와, 전기저항, 전기저항. 일단 이거 바꾸는데 엄청난 턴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올라가서 안전하게 바꿔주고요.
로브 뜬 거는 사실 별로 안 좋네요. 플레이트 아머가 저런, 와, 자, 여기서부터는 지금 이게 사실 테마, 어, 게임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테마를 익히시게 될 거예요. 아, 이런 맵에는 이런 적들이, 그리고 이런 곳에 몬스터가 몰려있구나를 게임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느끼게 되시고요. 일단 저, 여기는 거의 뭐 열려있는 그런 테마라서 저도 사실 이런 테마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최대한 일 대일로 싸우, 싸우도록 유도를 하고, 자, 물 바깥에서 나오세요. 어, 트롤의 성격 킬게요. 자, 여기서 이 alligator, alligator 거북이 진짜 에이씨 보세요. 에이씨. 아, 에이씨 개높네 진짜. 자, 에이씨 네 칸이면은 공격력이 네 칸인, 에이씨는 이제 공격력을 뜻하는 거고, 에이씨가 높으면 힘듭니다. 맞나? 공격력인가? 아마 공격력일 거예요. 방어인가? 몰라, 기억 안 납니다. 여튼 높으면 힘든 거예요, 전사로서는. 광폭화까지 켜줘도 될 것 같긴 한데 키, 키겠습니다. 잘못 켰네요. 여러분들 이거는 명백한 제 실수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좆됐습니다. 예. 지금 이거 진짜 안 좋게 킨 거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키시면 안 됩니다. 어, 야, 룬이다, 룬. 자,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하, 지금 잘못 켰는데 트롤 손길, 트롤의 손길 한 번만 더 킬게요. 야, 트롤의 손길 한 번 더 키고 조금 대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하, 좀 힘드네요. 지금 제가 좀 강해서 망정이지 방금 전에 도망가는 게 맞았어요. 지금 슬로우랑 지금 너무 빡세가지고 뭐 잡긴 했는데 일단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방금 전에는 도망가는 게 맞았겠네요. 저 도망가서 한 마리씩 잡는 게 맞았겠습니다. 일단 룬은 먹었지만 좀 안 좋은 선택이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네, 싶, 싶습니다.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몬스터들을 여러 마리, 여러 마리 한꺼번에 잡는 플레이가 중요하고요. 아이템도 계속 확인을 해봅시다. 사 층부터는 방금 전에 저 반피로 내려갔잖아요. 반피 이하로 내려갔다는 건 정말 힘, 어, 무서운, 주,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사 층에서 이렇게, 어, 룬이 등장하는 층수에서는 저는 자동 탐험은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웬만하면 여기서 아, 들어가세요. 자, alligator까지 나오네요.
다행히 이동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라 다행이고, 자, 여기서는 imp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플레임을 한번 쏘시고 그 다음에 접근하시면 됩니다. 잊지 마세요. 무조건 플레임 쏘세요 그냥. 저는 지금 아이템이 잘 나와서 뭐 그렇게 부담되는 몹은 아니지만 아마 저 친구 때문에 많이 죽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게임하시면서. 자, 가서 다 죽, 죽이고요. 방금 전에가 진짜 딱 강한 친구들이 많이 나오는 그거였네요. 자, 이 친구도 다 잡아주고요. 아이씨, 그물이 다 맞, 그물이 다 맞네. 아까 전에는 가장 좋은 거는 일단 풀도핑 한 상태로 싸우는 게 가장 좋았겠네요. 네, 풀도핑 한 상태로 싸우면은 괜찮았을 것 같고, 일단 사 층은 전부 다 돌았습니다. 오늘 원래 방송 열 시까지 하고 이거 두 개만 돌고 끝내려고 했는데, 자, 일단 어, 혹시 아이템을 다 확인을 못 하셨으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아이템을 내가 뭘, 뭐, 뭘 안, 안 가져왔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Shift X 그 다음에 왼쪽 꺽쇠 다시 아이템 확인하고요. 어, Shift X 왼쪽 꺽쇠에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번 편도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룬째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다음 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요.